자, 시공하면 후회하는 인테리어 바닥재 TOP3. 자, 첫 번째로 흰색 유광 타일입니다. 마블 포세린 타일 많이 보셨죠? 현관이나 가끔 거실에도 사용하는 집이 상당히 있더라고요. 먼지와 얼룩이 잘 보이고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장담하건대 후회하실 겁니다. 자, 하더라도 무광 포세린으로 하세요. 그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로 원목 마루가 있습니다. 여기 옹이들 보이시죠? 샘플 보고 고르실 텐데 샘플에는 옹이가 다 나오지 않아요. 막상 전체 다 깔면 이 옹이들 보고 굉장히 충격받으시는 분들 제법 봤습니다. 써봤던 사람들만 쓰시고 처음 써보실 생각이시면 접으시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. 세 번째로 대리석입니다. 물이나 기타 액체로부터 쉽게 얼룩이 발생하는데요. 자, 그리고 물에 젖으면 이게 또 굉장히 미끄럽고요. 오랜 시간 그 품질과 아름다움을 유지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과 시간을 투자할 준비가 되어 있으신 분들만 하셔야 합니다.